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원장 최종인입니다. 오늘은 비전공 마흔 번째 시간으로 이 에스씨알 관련된 용어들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작하기 전에 이 에스씨알이라는 것은 우리가 보통 사이리스터의 가장 대표적인 소자가 이 에스씨알입니다. 그래서 보통 사이리스터를 에스씨알 이렇게 얘기도 하기도 하고요. 어, 에스씨알을 어, 영어로서 보면 실리콘, C는 뭘까요? 컨트롤입니다. Controlled, R은 rectifier라고 해서 어, 정류입니다. 정류. 그래서 실리콘 제어 정류 소자, 실리콘으로 제어하는 정류 소자라서 실리콘은 뭐예요? 실리콘이나 게르마늄 이런 것들이 반도체를 이루는 거죠. 그래서 반도체를 이용한 정류 소자가 되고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에스씨알 관련 용어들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어, 오늘 공부할 용어들은 애노드, 캐소드, 게이트, 래칭전류, 유지전류, breakover 전압, 항복 전압 이렇게 일곱 가지인데 어, 종류가 많기 때문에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애노드, 캐소드, 게이트는 플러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펄스 입력 단자라고 보시면 되는데 에스씨알의 기호를 그려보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래서 보통 에스씨알 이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고요. 이 방향으로는 역방향으로 전류가 흐르지 못합니다. 그래서 전류가 흐르는 방향이니까 이것이 플러스, 이것이 마이너스가 되고요. 이 플러스를 우리가 A, 즉 애노드라고 합니다. 마이너스를 뭐라고 한다? K라고, 어, 그 캐소드, K, K. 그래서 캐소드라고, 캐소드. 그리고 어, 이 단자를 우리가 G라고 하고요. 게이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에스씨알의 동작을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애노드와 캐소드 사이에 전원을, 전압을 인가합니다. 그런데 전압을 인가한다고 전류가 흐르는 것이 아니고 애노드와 캐소드 사이에 전압을 공급하고요. 그 상태에서 게이트에, 여기 게이트에 펄스를 줘야만 애노드와 캐소드 사이에 전류가 흐르게 되는 겁니다. 즉 게이트가 문이죠, 문. 게이트에 펄스를 인가했을 때 애노드와 캐소드 사이에 전류가 흐른다, 이렇게 보시고, 애노드는 플러스, 캐소드는 마이너스, 게이트는 펄스 입력 단자다. 어, 그렇게 공부한 김에 비슷한 거 트랜지스터와 에프이티도 공부 들어보셨을 겁니다. 트랜지스터를 보면 이렇게 돼요. 트랜지스터는 이렇게 되는데, 어, 우리가 에스씨알과 동일하게 봤을 때 트랜지스터는 저희가 컬렉터라고 합니다. 그리고 에스씨알에서 게이트에 해당되는 것이 베이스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에스씨알의 캐소드에 해당되는 것이 에미터가 됩니다. 그래서 트랜지스터는 컬렉터, 베이스, 에미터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한 김에 어, 우리 에프이티 있죠. 에프이티, 에프이티, 에프이티. 여기는 트랜지스터입니다. 에프이티 같은 경우는 drain, 소스, 게이트가 돼요. 플러스가 드레인, 마이너스가 소스, 그 다음에 어, 펄스가 입력되는 것이 똑같이 게이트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에스씨알뿐만 아니고 트랜지스터, 에프이티까지 한번 정리를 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래칭 전류와 유지 전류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에스씨알이 있다 이렇게 했는데, 어, 여기 애노드와 캐소드 단자에 전원을 인가한다고 했죠. 그러면 게이트에 펄스가 들어가야 애노드와 캐소드 사이에 이렇게 전류가 흐르게 되는데, 펄스가 들어간다고 해서 무작정 전류가 흐르는 건 아닐 겁니다. 일정 전류 이상이 흘러줘야만 애노드와 캐소드 사이에 전류가 흐를 것입니다. 그래서 래칭 전류라는 것은 반도체 소자를 turn on하기 위해서 필요한 최소한의 순방향 전류, 반도체를 turn on, 켠다는 거죠. 반도체를 turn on하기 위해서 애노드와 캐소드 간 필요한 최소 전류, 최소 순방향 전류를 유지, 래칭 전류라고 합니다. 그럼 유지 전류는 뭐냐? 유지하기 위한, 도통이 되었다고 전류가 낮아지면 꺼지겠죠. 그래서 사이리스터의 이 에스씨알의 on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최소 전류, 유지하기 위한 최소 전류를 어, 유지전류라고 합니다. 어, 이름 그대로 받아들이시면 돼요. 그 다음에 break over 전압과 항복 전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음, 에스씨알을 이렇게 전압을 인가하고 전류가 흐르겠죠. 그러면 에스씨알 특징이 이렇게 됩니다. 보세요. 일정 전압을 계속 인가하더라도 펄스 전류, 게이트에서 펄스가 입력되지 않으면 전류는 흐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전압을 높이더라도. 하지만 펄스가 인가되면은 이렇게 작은 전압에서도 전류가 흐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break over 전압이라는 것은 이 전압을 얘기해요. 오버 전압. 즉 펄스만 입력된다면 이 에스씨알은 작은 이 break over 전압만 넘는다면은 이렇게 급격하게 급격하게 전류가 흐르게 될 것입니다. 그 전압을 break over 전압이라고 보통 우리가 한 영 점 일, 영 점 칠 볼트 정도 얘기하거든요. 영 점 칠 볼트 정도만 넘는다면 게이트에 펄스를 인가했을 때 이 에스씨알은 도통이 된다. 그러면 네, 항복 전압은 뭐냐면, 항복 전압은 역방향으로 계속 갑니다. 역방향으로 마이너스 전압이 이렇게 인가돼요. 그러면 당연히 역방향 전압은 흐를 수, 역방향으로 전압이 인가됐을 때 전류는 흐를 수가 없는데, 그것이 너무 많은 역방향 전압이 인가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역방향으로도 이렇게 전류가 흘러버린다는 겁니다. 그때 이 전압을 항복했다. 항복했다라는 의미에서 항복전압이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비슷한 용어는 아니고요. 에스씨알과 관련된 용어들을 한번 정리를 해 봤습니다. 예, 작은 도움이라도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